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요한복음 팔 장 삼 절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사 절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오 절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육 절 저희가 이렇게 말함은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칠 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멀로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아멘.
오늘 오늘 설교 제목은 오늘 설교 제목은 죄가 없다는 목사는 불신자다.
아멘. 맞아.
나는 죄가 없어 이렇게 말하는 목사는 불신자다.
아멘.
요즘 보니까는 여기저기서 돈을 막 빌리고 꾸고 후원받고 막 그러다가 서울에다가 서울 개봉동에다가 교회를 차린 전라도 목사가 카톡에 글을 뭐라고 썼냐면 나는 죄가 전혀 없는 의인이다. 선한 사람이다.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전혀 죄를 지은 적이 없어. 거울을 보니까 내 얼굴에 죄라고는 전혀 전혀 없는 완전 완전 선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카톡에다가 써서 올렸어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포장시키고 자신을 미화시켜서 글을 써서 수만 명한테 돌리고 수만 명이 속았어요. 자신이 얼마나 얼마나 사악한 죄를 저지른 악마라는 것을 속이고 숨기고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을 모르는 아주 아주 잘못 잘못된 오판이고 불신자예요. 목사라도 불신자라고. 목사라도 불신자입니다. 죄가 없는 분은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없어요.
아멘.
인간은 너도 나도 태어날 때부터 다 죄인이요.
아멘.
최순애 역시 죄인이요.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예수께서 감람산으로 가시다 이 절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시니 백성들이 다 나온지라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삼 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사 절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오 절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육 절 저희가 이렇게 말함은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칠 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간음한 오늘은 간음한 여자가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그 설교를 할 거예요. 진리를 증거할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누구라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하나님이라고요.
아멘.
성자 하나님이 구약시대에는 말씀으로 역사하셨는데 그 말씀이 육신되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아멘.
예수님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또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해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실 때부터 죄가 없어요.
아멘.
예수님은 죄가 없는 참 사람이셨어요. 참 하나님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죄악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아멘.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세주라는 그 말 뜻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구세주이셨어요. 그 예수님이 서른 살, 서른 살쯤 됐을 때까지 평범한 사람으로 아버지는 요셉, 어머니는 마리아, 이 두 분을 모시고 나사렛에서 사시다가 이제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니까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공적으로 하셨고 지금은 거의 그 일을 삼 년 반 다 되어갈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예수님이 들어가시니까 백성들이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마땅히 할 일이 마땅히 할 일을 하시는 건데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한 거야. 예수님을 테스트한 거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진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신 일과, 두 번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과, 세 번째는 마땅히 죽어야 될 이 여자, 간음한 이 여자 구원받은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은 말씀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고요, 삼 년 반 동안 놀라운 놀라운 이적을 많이 행했어요. 이 이적들을 행한 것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적을 행했다는 것보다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많은 이적을 행했어요. 그 내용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 있어요.
아멘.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이적을 행하셨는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 이적들, 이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음을 나를 위하여 증언한 건데요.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은 반대로 생각해요. 예수님이 문둥이를 불쌍히 여기서 문둥병을 고쳐줬다. 배고픈 군중을 불쌍히 여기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셨다. 물론 그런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진짜 진짜 목적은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이적을 행했다고.
아멘.
문둥병과 같이 더러운 죄인을 예수님이 구원해서 깨끗하게 하신, 하신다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어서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셔서 그런 생명의 떡이 다 이런 걸 알게 하시려고 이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아멘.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충분하게 믿을 수 있었는데요. 믿지 않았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일들, 이적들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면 그들을 믿지 않아도 죄가 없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믿지 않는 것 자체가 바로 죄라고.
아멘.
예수님이 보통 사람처럼 사니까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야. 선입견으로 예수님을 무시했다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없다 그 말이죠. 그러나 지금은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했다. 아버지를 보았다는 그 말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놀라운 이적들을 통해서 예수님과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버지가 함께 하셔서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는 이 놀라운 이적을 행하는, 행하는구나 이렇게 다 알 수 있었는데요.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의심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깔봤기 때문에 예수님의 집안의 형편도 없어.
아멘.
아버지가 목수야 겨우.
아이고.
그렇게 선입견 가지고 예수님을 무시했다고, 조롱했다고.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그들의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면 왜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까요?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믿었어요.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는 유대교 지도, 지도자들인데요. 왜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까요? 종교 지도자가 예수님을 못 믿었다고.
아멘.
종교 지도자라는 바리새인 서기관이 예수님을 의심했다고.
맞아.
예수님을 무시하고 깔봤다고.
아멘, 아멘, 아멘.
얕봤다고.
집안도 안 좋고 예수님은 공부한 게 없고 예수님은 학교를 안 다녔다고 무식하다고 깔봤다고.
목수의 아들이고. 아멘. 맞아, 맞아.
그 선입견 가지고 첫째로 선입관이 잘못됐다고.
응.
선입관이 첫째로는 잘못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예수님은 학교를 안 다녔다고.
아멘.
예수님은 가방끈이 없다고.
아멘. 맞아.
예수님은 공부를 안 했다고. 그러니까 무시한 거야. 어떻게 글을 아느냐? 아, 유대인들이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 사람 예수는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 당시에도 율법을 가르치는 학교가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을 가르치는 학교에서 공부를 안 했다고. 예수님은 그런 학교를 다니지 않으셨어요. 요즘으로 말하자면 학교도 안 다녔는데 예수 네가 뭘 알겠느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그따위로다가 얘기하는 거라고. 그리고 반대를 했어요. 말하자면 무식하다고 그런 선입관을 가지니까 예수님의 아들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안 한 거라고.
아멘. 주여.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못한 거라고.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일 절에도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아라. 갈릴리 그 후진 동네에서 왔다 이거야. 요즘은 말하자면 강남으로 한남동으로 그런 데서 온 게 아니라 저 시골 가난한 동네에서 왔다 이거야. 갈, 갈릴리. 그러니까 예수님을 무시한 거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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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니까.
아멘. 주여.
예수님의 고향이 갈릴리라고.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일 절에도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라. 갈릴리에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였느니라 하였더라. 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 예수님 얼마나 무, 무, 얼마나 얼마나 무시한 거냐고.
무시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왔어요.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갈릴리 출신 아닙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라고.
아멘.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않는다.
목수 아들.
예수님의 고향이 갈릴리라고. 그런 선입관을 가지고 판단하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아멘. 맞아.
예수님을 우습게 보는 거야. 예수님을 깔보고 무시하는 거야. 갈릴리 저 시골의 촌구석에서 왔다 이거야. 출신이 안 좋다 이거야. 부모도 별 볼일 없는 목수다 이거야. 그리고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다 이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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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른 사람들은 다 서울대 나오고 하버드대도 나오는데 예수님은 학교 다닌 적이 없다 이거야.
아멘.
예수님은 공부를 안 했다 이거야.
맞아.
무식하다 이거야. 이것들이 이렇게 선입견 가지고 저와 여러분 선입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맞아.
선입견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맞아. 버려야 돼.
하나님의 아들을 그만두고 이건 선지자가 아니다. 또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식한 사람이다. 예수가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 선입관 가지고 예수를 이렇게 깔봤다고, 무시했다고. 또 마태복음 십삼 장 오 절에는 예수님 가정에 변변하지가 않다고 하고 목수의 아들이라고 무시를 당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무시를 당하셨다고.
주여. 아멘.
저와 여러분, 인간들한테 무시당한 적 많지요?
아멘. 주여 맞아.
예수님도 무시를 당했어요.
아멘.
우리가 무시를 당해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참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도 무시를 당했다고. 예수님이 이렇게 무시를 당했다고요. 이런 사악한 죄를 저지른 것이 인간이에요. 선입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무시하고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에요. 죄인이라고. 죄인 아닌 사람 손 들어봐.
아멘. 맞아.
한 명도 없어.
아, 주여.
회개만 하면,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회개만 하면 그 어떠한 심각한 심각한 죄라도 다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주님이십니다.
아멘.
죄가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했잖아요. 죄 없는 자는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아멘.
내가 죄가 없다고 카톡에다가 글을 쓴 전라도 개봉동에 교회 차려놓은 목사는 불신자입니다. 왜? 자기가 죄가 없다고 그랬으니까.
주여.
불신자인 거야, 불신자. 우리는 죄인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멘.